네, 안녕하세요. 미라클코인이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3월 18일 화요일 오후 1시 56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요 근래 지속적인 횡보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상승할 종목을 잘 선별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고요. 오늘도 급등 종목 소개해드리기에 앞서 실시간 수익률부터 오픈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날짜 잘 보세요. 어제 정보방과 영상에서 타점 잡아드린 카바코인이죠. 단 하루도 안 돼서 14% 수익 챙겨드렸고요. 따라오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 외에도 바운스토큰, 아카시 네트워크, UX링크, 골렘, 오피셜 트럼프, 크레딧코인, 솔레이어 등등 저번 주보다 최소 10% 이상 추가 상승한 모습이죠. 자, 특히 이 바운스 토큰은 지난주에 약 80% 수익에서 지금은 무려 200%까지 추가 폭등을 해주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께서 딱 일주일 전에만 들어오셨다면 벌써 시드의 2배 이상은 가볍게 만드셨다는 겁니다. 이러한 급등 종목 타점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빠르게 정보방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자, 정보방은 365일 24시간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편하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추가 수익 챙길 급등 코인은요, 바로 소니코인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에도 단기 급등 자리가 나와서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릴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고 짧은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우선 이 소니코인의 경우 업비트 상장 당시부터 현재까지 하락세를 이어오다가 일주일 전에 320원 부근 저점 지지대를 형성한 뒤 추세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흐름부터 살펴보자면 아래 지지대 부근에서 3월 10일에 강력한 매집봉이 출현한 이후 본격적으로 저점을 올려주며 상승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렇게 저항으로 작용하던 60일 이평선까지 돌파한 뒤에 위로 안착해주며 꾸준하게 지지를 받쳐준 모습입니다. 뿐만 아니라 쉽사리 돌파가 되지 않았던 하락 추세선까지 돌파를 해주었는데요. 그 뒤로 120일 이평선 저항을 한 차례 받고 추세선을 다시 이탈하는 듯 싶다가 바로 아래에 있는 60일 이평선에서 다시금 지지를 받쳐주며 반등했습니다. 그만큼 이 60일 이평선의 지지는 상당히 강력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오늘은 고점 또한 올려주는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윗꼬리를 달고 120일 이평선 돌파 테스트를 해준 흔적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떨어지는 코인보다 이처럼 뚜렷하게 상승 추세로 꺾이기 시작했을 때가 확실한 매수 타이밍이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결론적으로 지금의 자리에서는 이대로 120일 이평선 위로 안착할 가능성이 훨씬 높아서 뚜렷한 저항대가 존재하지 않는 490원 주요 매물대까지의 급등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엄청난 매수 기회가 됩니다. 여기서 추가적인 눌림을 감안하더라도 바로 아래쪽에는 60일 이평선과 추세선의 강력한 지지가 존재하기 때문에 손익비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자리라고 볼 수 있죠. 자, 앞서 말씀드린 490원 매물대까지 돌파하게 된다면 다음 저항대인 670원을 향한 대폭등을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높은 현재 소니코인은요, 무조건 담으셔야 할 상당히 매력적인 타점이라는 겁니다. 다만 시장은 앞으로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모든 급등 코인들의 실시간 대응법과 매도 타이밍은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싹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늘 시장 탓하지 않고 긴 말 없이 꾸준한 수익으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렇게 계좌를 불려온 과정과 제 실력은 구독자분들께서 누구보다 잘 아실 겁니다. 자, 이러한 수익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100% 무료로 정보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소니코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